아멘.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누가복음 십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함께 받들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예루살렘을 향하여 앞서서 가시더라. 감람원이라 불리는 산 쪽에 있는 벳바게와 베다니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제자 중 둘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로 들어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너희에게 어찌하여 푸느냐 묻거든 말하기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시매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 가서 그 말씀하신 대로 만난지라. 나귀 새끼를 풀 때에 그 임자들이 이르되 어찌하여 나귀 새끼를 푸느냐 대답하되 주께서 쓰시겠다 하고 그것을 예수께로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나귀 새끼 위에 걸쳐놓고 예수를 태우니 가실 때에 그들이 자기의 겉옷을 길에 펴더라. 이미 감람산 내리막길에 가까이 오심에 제자의 온 무리가 자기들이 본 바 모든 능한 일로 인하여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여 하늘에는 평화요 가장 높은 곳에는 영광이로다 하니 무리 중 어떤 바리새인들이 말하되 선생이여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하거늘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하시니라. 아멘. 예루살렘을 향한 여정의 막바지, 우리가 지난주까지 봤던 말씀들이 그 말씀들이었고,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제 앞서서 들어가시게 됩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시기 전에 오늘 말씀 보면 벳바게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 둘을 보내시면서 예루살렘에 입성할 준비를 시키시는 장면이 등장을 하지요. 우리가 잘 아는 그런 이야기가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셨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가서 거기에 매여 있는 나귀의 새끼를 보게 되고 그것을 풀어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 나귀를 갖고 왔을 때 제자들이 겉옷을 그 나귀 위에 펼쳤고 예수님이 거기에 타시고 그리고 제자들이 자기 겉옷을 길에 펴고, 자, 예수님이 이제 본격적으로 나귀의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십니다. 그때 오늘 말씀 삼십칠 절에 보면 제자의 온 무리가 그들이 본 바, 지금까지 보고 듣고 경험한 그 모든 일들로 인해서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했다 그랬습니다. 그들이 지금까지 경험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목격하고 체험한 그 놀라운 사건들과 일들과 그 역사들을 바라보면서 기뻐하며 큰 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그 찬양의 내용이 삼십팔 절에 등장하지요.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예수님을 왕으로 이렇게 높여서 찬양하게 되고 하늘에는 평화, 가장 높은 곳에서는 영광, 이렇게 그들이 찬양을 하게 됩니다. 자, 그 모습을 보고 있던 일련의 바리새인들이 여기 등장해서 예수님께 말하는데, 선생님, 저 무리를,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당시 명절이 가까운 때에 많은 이들이 예루살렘에 몰려오게 돼 있지요. 그때 예루살렘에서 지금 이 시끄러운 일이 벌어지게 되면 로마 당시 그 지역을 관할하고 통치하던 로마의 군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유대인들이 지금 반란, 봉기를 일으킨다 이렇게 생각해서 그들을 무력으로 진압하고 그렇게 시끄러운 일이 벌어질 줄 모르니 당신 제자들을 좀 조용히 시키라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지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말하고 찬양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을 우리에게 묘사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지금까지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이 왕으로 혹은 메시아로 드러나는 것을 많이 말리셨어요. 우리가 그런 말씀들을 보지요. 어, 우리 요한복음에 등장하는 얘기지만 오병이어의 사건 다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려 그럴 때 예수님은 혼자 몰래 산으로 피신을 하세요. 뭐 그런 일도 있었고 어떤 사건 이후 혹은 신앙 고백 이후에 예수님은 그것을 말하지 말아라, 알리지 말아라 이렇게 침묵의 명령을 내리신 경우도 있었고, 어쨌든 지금까지 예수님의 사역의 모습 속에서는 예수님의 이렇게 메시아 되심 혹은 왕 되심을 드러내는 것을 꺼리시는 것 같은 모습이 많이 등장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때가 왔어요. 예수님이 누구이신지를 본격적으로 드러내야 할 그런 때가 왔지요. 물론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왕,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메시아와 당시 유대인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왕, 메시아의 모습은 달랐지요. 당시 세상 사람들이 기대했던 왕, 메시아, 구원자는 어떤 존재였냐면 지금 우리를 억압하는 로마의 세력으로부터 힘을 통해서, 무력을 통해서 우리를 독립시키고 우리에게 다윗 왕국의 영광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메시아, 그러한 구세주 왕을 그들이 기대했었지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세상의 통치자의 이미지, 그러한 모습으로 그들 가운데 임하시지 않지요. 오늘 말씀을 사람들은 이렇게 칭하는 그러한 말씀에 뭐라고 칭하냐면 왕의 즉위식, 왕의 대관식 이렇게 칭합니다. 예수님이 왕이신데 그 왕이 본격적으로 왕의 자리에 오르고 그 정체를 드러내는 그러한 말씀이다 하는 그러한 거죠. 우리는 분명히 믿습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 되시는 분이세요. 주님이 왕이세요. 오늘 말씀에서도 제자들의 찬양 가운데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예수님이 왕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믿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 왕의 즉위식의 모습, 물론 다른 왕의 즉위식처럼 아주 요란하고 아주 이제 흥겹고 그런 모습도 물론 등장을 합니다. 우리가 한 나라의 왕이 새롭게 즉위를 한다, 예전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온 나라 백성들이 아주 흥겨운 잔치를 하며 축하하며 함께 기뻐할 거예요. 신하들이 함께 떠들썩하게 그 자리에 와서 만세를 부르고, 백성들이 만세를 부르고, 왕이 왕관을 쓰고 그 사람들 앞에 아주 화려하고 멋있는 모습으로 등장하는 그런 장면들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새 시대가 시작되고 새로운 통치자가 오고 사람들이 기대와 꿈을 가지고 얼마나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하는 그런 장치를 벌입니까? 근데 예수님의 모습은 그러한 화려함이 사실은 없지요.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할 때 왕관을 쓰는 왕관도 없었고요. 그렇게 뭐 거기서 악기들을 동원하고 군악대를 동원하고 호위병들을 동원해서 막 하는 그런 것도 사실은 없었지요. 그러한 세상 왕의 즉위식에 그러면 취임식에 비교해서는 너무나 초라한 모습을 보여주는 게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떠한 왕이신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나타내 주시지요.
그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게 우리가 알듯이 예수님이 나귀, 그것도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다 하는 사실이지요. 세상의 왕은, 그리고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오는 장군이나 왕들은 말을 타고 오지요. 말을 타고 아주 위엄 있게 그렇게 등장을 하면서 자기의 힘과 자기의 영광을 드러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말씀 그대로 나귀, 그것도 나귀의 새끼를 탑니다. 삼십 절에 보면 예수님이 그 제자들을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거기 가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있다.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의 새끼, 그것을 데리고 오라 그러셨고, 그것을 예수님은 타고 들어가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알듯이 말씀은 구약성경 스가랴에 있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성취하신 겁니다. 스가랴의 말씀에 보면 그런 말씀이 등장을 하지요. 예수님께서는 겸손하여서 나귀, 그것도 나귀의 새끼를 타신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우리에게 공의를 베푸는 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는 분인데, 공의의 왕, 구원의 왕으로 등장하는 그분은 겸손한 왕으로 우리에게 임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이지요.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리니 그는 공의로우며 구원을 베풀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스가랴 구 장 구 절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왕의 모습으로 임하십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보여주신 참된 왕의 모습은 뭐냐? 나귀의 새끼를 타고 들어가시면서 보여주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은 어떤 분이냐? 여러분, 나귀의 새끼 그러면 누구나 겁내하지 않아요. 누구나 가까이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나귀의 새끼는 아주 어린 아이든 아니면 연약한 여인이든 아니면 노인이든 쉽게 끌고 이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세상에서 연약하고 힘이 없고 세상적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이 가까이 하고 그러한 사람들이 찾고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러한 분이다 하는 거죠. 예수님이 그의 사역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주셨지요. 죄인과 세리의 친구로 살아가셨습니다. 병든 자들, 버림받은 자들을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까이 하시고 고쳐주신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가난한 이들, 여인들, 아이들까지도 예수님은 사랑하시고 그들과 함께 하셨잖아요.
예수님은 누구나 가까이 하시는 그러한 분이다 하는 거지요. 여러분, 나귀 짐을 짓는 그런 짐승이잖아요. 그 짐을 짓듯이 예수님은 우리의 죄악의 짐을 지신 분이 예수님이다. 세상의 왕은 말을 타고 자기를 내세우고 자기의 승리를 내세우고 자기의 영광을 내세워요. 그런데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짐을 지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감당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친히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지요. 예수님은 뿐만 아니라 나귀가 순종하여 주의 일을 감당하듯이 순종하여 하나님의 뜻을 지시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그러한 예수님의 길과 참된 왕의 모습을 보여주십니다. 자, 이 사건을 보면서 우리가 또한 예수님에 대해서 묵상할 수도 있고 제자들에 대해서도 한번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제자들, 그리고 여기 등장하는 이 나귀, 나귀 새끼의 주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지금 어떤 모습을 보여줍니까? 주님에게 순종합니다. 주님에게 순종합니다. 주님께서 보내셔서 나귀의 새끼를 데려오라. 참 제자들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한 예수님의 명령일 수 있어요. 어디를 가서 그것도 그냥 끌고 오라는 거예요. 그 나귀가 어디 매여 있을 테니 그 매여 있는 나귀를 보면 풀어갖고 끌고 와라. 좀 황당한 그러한 예수님의 명령을 받았는데 제자들은 순종합니다. 그리고 그 주인도 참 이상하잖아요. 그냥 와서 어떤 낯선 사람들이 자기의 짐승을 끌고 가는데 순종해요. 주님께 순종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순종할 수 있는 그 이유가 어디 있을까? 아마 이 말씀에 있는 것 같아요. 주가 쓰시겠다. 주가 쓰시겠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누가 주인인지 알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의 주인이 누구냐? 주님이시라는 겁니다. 그 주인 되시는 주님이 쓰시겠다는 겁니다. 나는 누구냐? 나는 주인의 쓰임받는 존재라는 겁니다. 나는 주인의 일꾼이라는 겁니다. 나는 주인의 청지기라는 겁니다. 내가 주인의 일꾼이고 청지기임을 알 때 주께 드릴 수 있고요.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때 여러분이 순종할 수 있습니까?
무엇이 될지 모르지만 주님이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쓰시겠다 하실 때 여러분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자신을 드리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주의 일을 행할 수 있겠습니까? 주님을 따르는 제자는, 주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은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내가 그것을 그러면 순종하고 내 자신을 드릴 수 있는 결단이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또한 오늘 말씀을 보면서 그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제자들이 불렀던 찬양을 한번 보세요. 제자들은 지금 예수님을 그렇게 나귀에 태우고 예수님 그 아래에 겉옷을 펼쳐놓고 그리고 따라가면서 제자들의 무리가 찬송을 합니다. 예수님을 뭐라고 찬송합니까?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이요. 예수님에게 가장 합당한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냐? 왕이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할 왕, 우리를 회복할 왕, 우리를 살릴 왕으로 지금 오고 계신다 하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나는 과연 오늘 주님을 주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찬양으로 영광을 올려드리고 있는가? 주님께 합당한 찬양을 올려드리고 있는가? 내 입에서, 나의 삶에서는 지금 무엇이 나오고 선포되고 울려 퍼지고 있는가 하는 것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도 고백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왕이 되십니다. 주님이 정말 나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예루살렘 입성은 사실은 어떤 영광을 얻기 위한 입성이 아니었죠. 세상적으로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세상적인 어떤 보상을 얻고 세상적인 명예를 얻기 위한 입성이 아니었습니다. 죽음을 위한 입성이었고 십자가를 향한 입성이었지요. 예수님은 그 길을 묵묵히 겸손한 모습으로 평화의 왕의 모습으로 입성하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길을 걸어가시게 됩니다. 여러분, 그분이 우리의 왕입니다. 그분이 우리의 왕입니다. 주님을 바라보면서 나에게 과연 그 왕을 섬기는 모습이 살아있는지, 주님이 겸손하게 걸어가셨던 겸손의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이 있는지, 주님의 주권과 왕권을 내가 고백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는지, 왕 대신 주님의 합당한 찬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는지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여러분의 삶 속에 오늘 주님이 오신다. 나의 삶에, 나의 가정에 주님이 들어오시는데 내가 주님을 어떻게 섬기고 경배할지를 여러분이 기도하시면서 정말 여러분의 왕으로 겸손과 평화와 구원의 왕으로 주님을 선포하고 고백하고 섬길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나귀의 새끼를 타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그 사건을 우리가 함께 살펴봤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왕, 참된 왕인데 예수님은 자신을 비우고 겸손하고 평화의 모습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가셨습니다. 그 길에 생명이 있고 그 길이 세상을 구원하는 길이고 그 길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었기에 예수님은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그것도 겸손하고 평화와 순종의 모습으로 가셨던 그 예수님의 모습이, 그 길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고 이 땅에 생명을 가져오는 길이었음을 우리가 다시 한번 알게 됩니다. 내가 그 주님을 나의 왕으로 섬기고 고백하고 내가 그 주님의 평화의 길, 겸손의 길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고 나의 삶에서 그 주님을 정말 나의 참된 왕으로 선포하고 고백하고 그분에게 순종하는 그러한 모습이 우리에게 다시 한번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오늘 내 삶에 들어오실 때 나는 주님을 어떻게 맞이할지, 내가 정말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어놓고 나의 왕으로 주님을 고백하며 선포하며 믿고 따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에게 들어오시는 주님이 보이게 하여 주시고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주님을 온전히 따라가는 그런 참 믿음으로 저희들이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돈암동재단에 속한 모든 영혼들, 가정들, 삶의 자리자리를 하나님 앞에 맡기고 올려드립니다. 은혜로 함께 하시고 능력으로 붙잡아 주시고 주의 도우심과 평안으로 저들의 삶을 채워 주시며, 무엇보다도 우리 연로하신 분들, 연약하고 병중에 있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영혼들에게 오늘도 주의 사랑과 은혜를 풍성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고 기도를 통하여 하늘의 은총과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일하셨던 주님을 기억합니다. 오늘도 우리를.